부천이 나고 키운 준비된 교육 전문가 이음재가 낡은 정치, 막말 정치를 추방하고 겸손한 정치, 서민을 위한 정치를 실천하겠습니다. 교육, 복지, 주거, 문화, 안전 모든 면에서 새로운 원미, 행복한 원미를 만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막 들어오는데 놀랬습니다. 역시 토백이 이음재 예비후보 괜찮다. 아, 덕을 많이 쌓구나. 응? 덕을 쌓지 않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까. 아, 이렇게 제가 많은 사무실을 다니다 보면은 싹수가 노랗고 파란 거 금방 압니다. 싹수가 파랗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아,
그래서 뭔가 이게 될집 같아. 제가 잘 모실게요. 제가 이 부천의 미래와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 제가 존경하고 정말 제가 훌륭하다고 생각하고 우리 지역을 위해서 우리 이음재 의원님 열심히 모시고 잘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라고 해서 좀 못 간다 그랬어요. 나 바쁘다. 의정부도 선거해야 될 때 많은데 일곱 개 깨졌어. 스케줄 일곱 개. 어쩌고 두 개 할 거야. <laughs> 여러분.
이음재 예, 위원장 같은 분이 국회로 들어오시면 새누리당에서 이 아마 저출산 대책 위원장으로 앉혀줄 겁니다. 그리고 삼십 년 이상 이 교육 전문가로 아주 그냥 전국적으로 정평이 나 있는 분이거든요. 새누리당이 그동안 앓던 이 싹 빼는 그런 전문가가 될 겁니다, 여러분. 아주 들어와서 큰 일, 큰 역할, 대한민국을 교육으로 싹 바꿔놓는 국회의원이 될 겁니다.
기호 일 번 이음재 화이팅!